여러분 안녕하세요. 기멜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 주도 현금생활 열심히 하셨을까요? 아, 저도 현금생활 이번 주에 정말 잘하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캘린더로 확인해 볼게요. 자, 캘린더 보이실까요? 자, 이렇게 러닝이라고 되, 되어 있고 오천 원이라고 되어 있던 이 날들 있잖아요. 이 날들은 어, 다 뭘 사먹지 않았어요. 아, 그리고 제가 러닝을 하다가 어, 왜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몸이 좀 안 좋은지 약간 하혈을 하더라고요. 러닝을 하고 나서. 그래서 러닝은 잠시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데이트는 총 두 번 있었는데요. 어, 이 첫 번째 데이트에는 제가 요리를 하고 남자친구 집에서 요리하고 같이 먹고 그냥 집에서만 있어서 어, 딱히 나간 돈 없고요. 어차피 데이트 통장에서 나가는 거기 때문에 딱히 네, 없었습니다. 그리고 뭐 금요일날 약속 없었고 토요일날 러닝 안 했고요. 어, 에버랜드를 갔는데 일요일에 에버랜드를 갔는데 에버랜드에서 어, 데이트 통장으로 모든 걸 다 이용했기 때문에 네, 나간 돈은 따로 없습니다. 어, 플레이브 카페에서 삼만 원은 아니고 한 이만 칠천 원 정도가 나가긴 했는데 음, 이거는 제가 카드로 결제를 한 거여서 어, 따로 어, 카드에서 어, 충전을 직접 즉, 즉시 결제로 충전을 해서 네, 이거 여기도 현금으로 나가는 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지갑으로 볼게요. 자, 지갑으로 보시죠. 이번에도 저번 주처럼 딱히 지출을 한 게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월요일 만 원, 만 원, 화요일, 화요일 사만 원, 그리고 수요일 만 원, 목요일 없고요. 금요일, 금요일, 금요일 사만 원, 아이고 아이고. 다음 다음에 삼만 원. 자, 그리고 주말 만 원, 저는 그리고 기-, 비-, 비상금에서 사용을 했어가지고 이만 천 원 남았습니다. 이만 천 원. 네, 동전이 있어요. 동전이 육백 원 남았습니다. 자, 동전은 바로 넣도록 할게요. 동전은 바로 넣고, 자, 그러면 이번 주 무려 남은 돈이 십삼만 천 원이 남았습니다. 엄청납니다. 무지출을 요즘에 계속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많이 남는 것 같은데, 음, 일단 일 년 저축 먼저 진행해 볼게요. 음, 일 년 저축, 일 년 저축. 네. 자, 삼만 원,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이 남았네요. 어, 그러면 삼만 원 먼저 해줄게요. 아니다, 만 원 먼저 해줄게요. 만 원을 넣어주겠습니다. 마이너스 만 원. 그러면 십이만 천 원 남았고요. 자, 이렇게 일 년 저축도 해줬고, 그리고 돈이 좀 일단 백만 원 저축도 해주겠습니다. 백만 원 저축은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어, 삼만 원? 아, 아니, 어, 삼만 원 넣어줄게요. 어, 시끄러운 소리 죄송합니다. 삼만 원 하면 삼만 원 넣고요. 자, 이렇게 어, 핀도 하나 꼽아줄까요? 색상 맞춰서 이쁜 색상으로 네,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트윙클 속지는, 어, 빨리 했으면 좋겠네요. 음, 아닌가? 한 번 더 해줄까요?
근데 딱히 제가 남는 그 잔돈이 없어서 지금 하던 속지가 있었죠. 네, 이 속지로 이걸 진행하고 있었어가지고 네, 이것도 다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음, 일단 여기에는 들어갈 돈이 없고 만 원, 만 원, 만 원 해서 아니다, 만 원, 만 원 넣어주고요. 만 원 넣어주고 천 원, 천 원, 칠천 원, 어, 천 원 여기다 집어넣어줄게요. 천 원 집어넣고 여긴 팔천 원 들어가 있죠? 팔천 원 들어가 있는데 딱히 신경 쓰지 않고 음, 일단은 더 이상 이렇게 막 넣을 데가 없거든요. 음, 일단 천 원 빼기 만 원 빼기 여기 만 원 하나 더 해줄게요. 네, 그러면 만 원 총 칠만 원 남았고요. 칠만 원 남았고 이 속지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뭘 해야 할까요? 복잡저축을 해주면 되겠죠? 어, 발음이 여전히 새네요. 자, 덕질. 덕질은 계속 넣어줘야 됩니다. <laughs> 계속 넣어줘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좀 시끄럽진 않으시죠?
자, 여기서 이렇게 집어넣어주고, 가족, 가족 일단 비워놓죠. 결혼, 결혼에 제가 좀 많이 쓴 게 있어요. 결혼 쪽에서 좀 쓴 게 있어서 이거는 다시 좀 이걸, 이 판을 좀 재정비를 다시 해야 될 것 같거든요. 네, 이거 지금 있는 거 전부 통장에 넣은 다음에 네, 재정비를 해볼게요. 생필품 안 넣어도 되고요. 생일, 생일은, 생일도 사실 제가, 어, 더 이상 넣지 않기로 했어요. 왜냐면 생일을 뭐 제가 돈을 내는 일이 거의 없기도 하고, 네, 이거를 이제 아무래도 가족들하고 남자친구들이, 남자친구들? <laughs> 남자친구가 해주기 때문에 딱히 돈을 들어갈 일이 없을 것 같아서, 네, 이것도 판, 제, 판을 재정비해주고, 여기에 나, 들어가 있던 이만 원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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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필품에 넣을게요. 생필품에 넣고, 생필품이라는 거는 제가, 어, 사용하기, 사용하는 모든 것, 뭐 친구 약속이라든지 약간 이런 모든 것, 네, 그리고 뭐 모임이라든지 이런 거에 넣을, 아니, 이런 거에 진행할 돈이니까 여기다가 넣어줬습니다. 자, 생, 생일, 생일 한번 지워볼까요? 음, 이렇게 지우고, 이거는 송장 지우개로 사용해서 지우고 있거든요. 네, 생일은 이렇게 나중에 마르면 넣도록 하겠습니다. 음, 사실 결혼도, 결혼 지금 한번 다시 재정비해볼까요? 어, 아니다. 이 결혼, 결혼도 일단은, 일단은 지우고, 일단 지우고, 끝나고 제가 재정비를 할게요. 네. 이렇게 하고 생일 경조사, 경조사 저번에 이번에 썼어요. 십만 원. 그리고 비상금, 비상금, 비상금 만 원 넣어줄게요. 만 원. 만 원 넣어주고, 아이고. 만 원, 육만 원 남았죠? 육만 원이나 남았단 말이죠? 그러면 현재 결혼에 오만 원이 있고 덕질에 일, 삼, 사, 오, 육, 칠, 칠이 있으니까 덕질에 삼만 원 넣어주고 십만 원 채우고 덕질에 지금 삼십만 원이 들어가 있어요. 이번에 어, 다음 주에 그 앵콜 콘서트 이제 티켓팅을 하는 날이어서 네, 이미 삼십만 원 들어가 있는데 십만 원 채우고 어, 뭐 그때 또 뭘 팔지 모르거든요. <laughs> 이놈의 소속사가 뭘 팔지 모르겠, 모르겠어가지고 안 팔 수도 있어요. 근데 안 팔 수도 있는데 일단 그냥 십만 원 채워놓고 이거 통장으로 넣어놓고 있을게요. 자, 삼만 원 남았죠? 어, 이제 말랐나? 이제 말랐을 것 같아요. 음, 아직 조금 더 말라야겠군요. 이렇게 하고 이거 비상금. 오케이.
그리고 남은 삼만 원은 어? 뭐야? 이만 원만 남았네요? 제가 뭘 안 했나 봐요. 이거는 파킹 통장에 넣을게요. 제가 파킹 통장을 요즘 좀 채-, 조금이라도 채우려고 노력하고 있어가지고, 왜냐면 거기서 또 나가는 돈이 또 야금야금 있더라고요. 현금도 필요하고 하니까, 카드에 있는 현금도 필요하긴 하니까, 네, 일단 이만 원 파킹 통장에 넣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무엇을 해야 하느냐, 스케줄에 맞춰서 돈을 넣어야 하지요. 자, 그러면 다음 주에는 역대급으로 약속이 없는 날이거든요. 사 주차, 네, 사 주차. 사, 아마 십만 원일 거예요. 사 주차. 사 주차에는 네, 화요일, 화요일 날 약속 없습니다. 어, 아니, 월요일 날 약속 없고 화요일 날 약속 없습니다. 그리고 수요일 날은 어, 그 고척돔 선 예매만 있고 나머지는 뭐 약속이란 게 없기 때문에 딱히 그렇진 않은데, 아, 제가 이걸 안 썼네요. 제가 이번 이제부터 출근을 피치 못할 사정으로 인해 일주일에 두 번씩 하게 됐어요. 저도 정말 너무 끔찍한데요. <laughs> 그래서 이 출근 날은 출근 날에 만 원씩 일단 이렇게 생각할게요. 그리고 박람회가 있는데 이 박람회는 어, 최소 오만 원? 오만 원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속. 약속은 이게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일단 하, 일단 삼만 원 생각하고 있을게요. 자, 그럼 이대로 넣을게요. 출근. 아, 아, 아니다, 저 출근 만 원 안 넣을게요. 출근 만 원 안 넣고 어딨어? 무지출. 이번엔 좀 왔다 갔다 하는 게 좀 많죠. 죄송해요. 제가 점점 이게 연말이 돼갈 때마다 막 머리가 아파져가지고. 출근, 무지, 월요일날 무지출하고 화요일날 무지출하고 그리고 고척 형님의 일단 이날도 수, 출근하는 날이라서 일단 만 원 넣어줄게요. 정말 저 착하게 살았거든요. 정말 돼야 합니다. 이틀 다, 양일 다 콘서트 보러 가게 해주세요. 진짜 제발. 제발 저 착하게 살았잖아요. 제발요. 부탁드립니다. 진짜. 부탁드립니다. <laughs> 갑자기. 이날은 목요일은 데이트가 있을 것 같은데 데이트 있을 것 같아서 무지출 갈게요. 어차피 데이트 통장 쓰니까. 자, 그리고 약속이 있을 것 같은 월요일 삼만 원만 없어요. 일단 지금 약속이 없거든요. 근데 혹시 몰라서 저는 약속이 진짜 갑자기 많이 생기는 타입이라 저는 완전 J예요. 저는 엠비티아이 완전 J거든요. J가 구십팔 퍼센트인 J, J인데 약속이 잡히면 일단 나가는 타입입니다. 근데 그, 그 제가, 제가 생각했던 범위 내에서만, 아니면 안 나가요. 저는 갑자기 나가는 걸 또, 또 싫어해서. 네. <laughs> 그렇고요. 자, 지금까지 만 원, 프라이데이 삼만 원, 용, 용, 어, weekend 박람회에 오만 원 넣어두고요. 근데 사실 더, 더 뭘 살 것 같긴 해요. 오만 원 이상이 될 것 같긴 한데 그거는 일단 오만 원을 다 써보, 써보고 얘기를 나눠봅시다. 그러면 오만 원 하면 만 원 남았고요. 만 원 비상금으로 넣어놓을게요. 사실상 비상금으로 넣는 것보다 주말에 넣는, 주말에 육만 원을 넣는 게 더 합리적인 판단이 아닐까 생각하지만, 네, 일단 이렇게 제가 이제 일주를 십만 원으로 보내게 되면서 여러분들이 보기에 좀 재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어, 뭐든지 좀 많이 있어야지 저축하는 재미도 있고 그걸 보시는 분들은 재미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이번 달에는, 이번 달이랑 다음 달에는 조금 아껴야 될 일이 있어서 네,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만 원에서 영 원 됐죠. 그러면 이번 주도, 음, 잘 살고 오겠고 어, 파킹 통장이랑 이런 것도 되게 열심히 모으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해놨던 그 한 달 계획에 맞춰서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어, 앞으로도 열심히 해볼 테니 어, 제 영상이 벌써 스무 개가 넘었는데 여태까지 막 이렇게 제, 막 엄청 재밌지 않은 영상인데 그래도 여태까지 봐주셨던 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음, 앞으로 제가 드릴 수 있는 얘기는 어, 전 열심히 계속 할 거다. 전 열심히 계속 할 거고 음, 그거밖에 드릴 말씀이 없어요. 열심히 해서 어, 만약에 아무도 보지 않으시다고 하더라도 그날이 올지도 모르는데 그때도 그냥 묵묵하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여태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이번 한 주도 화이팅 해봅시다. 자, 여러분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